안녕하세요. 시큐아이 김범준 프로입니다. 시큐아이는 국내 최고의 보안 서비스 기업으로 네트워크, 클라우드 등 다방면에서 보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국내 일 위, 그리고 십이 년 연속 국내 네트워크 보안 일 위 회사입니다. 전문적인 기술 노하우로 고객들의 정보 자산을 지킬 수 있는 보안 솔루션 개발과 보안 컨설팅, 보안 관제 등 전문 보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수십 년 전 인터넷이 시작된 이래부터 끊임없이 등장하는 사이버 공격 수단이 있는데요. 해킹 수법 일 순위로 꼽힐 만큼 흔하게 발생되는 공격 중 한 가지로 디도스를 꼽을 수 있습니다. 특히 챗지피티 같은 오픈 에이아이 서비스가 디도스 공격으로 먹통이 된 이슈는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의 불편을 야기시켰습니다. 오늘은 발빠른 아이티 변화 속에서 여전히 뜨거운 보안 이슈, 디도스 공격에 대해 쉽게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BLUEMAX 에이디에스를 알기 전에 먼저 디도스 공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디도스 공격이란 Distributed Denial of Service의 약자로 분산 서비스 거부 공격이라고 합니다. 디도스 공격 방법들은 정말 다양한데요. 공격 형태에 따라 크게 대역폭 공격, 자원 소진 공격, 웹 디비 부하 공격 세 가지로 나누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대역폭 공격의 특징은 일시적으로 대량의 트래픽을 발생시켜 동일 회선을 사용하는 모든 시스템의 접속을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두 번째, 자원 소진 공격은 서버, 네트워크 등의 높은 커넥션을 통해 과부하를 발생시켜 정상적인 서비스를 할 수 없도록 만드는 공격 방법입니다. 세 번째, 웹 디비 부하 공격은 대상 서버에 정상적으로 세션을 맺은 후 과도한 에이치티티피 요청으로 웹 디비 서버의 과부하를 유도합니다. 이러한 공격들은 주로 해커가 불특정 다수의 피씨에 악성 코드를 심어 유사시 공격이 가능한 좀비 피씨로 만든 뒤 공격에 동원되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 칠월 칠일부터 십일까지 국내외 주요 정부기관 포털, 은행 삼십여 개 이상의 웹사이트를 마비시킨 칠칠 디도스 대란, 이천십일 년 포털, 은행, 정부기관 등 사십여 개 사이트를 마비시킨 삼사 디도스 대란은 가장 대표적인 디도스 공격의 예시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많은 대응 시스템들이 개발되어 디도스 공격을 사전에 예방하고 대처하고 있는데요. 아이오티 기기, 모바일 기기 사용이 증가하며 디도스 공격에 악용할 수 있는 위험 요소가 확대되었을 뿐 아니라 온라인 게임, 플랫폼 산업이 성장하며 공격의 주 타겟 대상도 확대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국내의 각 기관과 산업별 디도스 피해가 급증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거기다 금전적 이득을 위한 랜섬웨어 공격과 결합한 디도스가 등장하여 공격의 피해 규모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기존 대응 시스템을 우회하는 다양한 신규 공격 유형이 등장하고 있기 때문에 출발지 정보와 트래픽 양만 확인하던 기존 시스템만으로는 신규 공격에 대한 위협 대응이 어렵습니다.
즉, 트래픽에 들어있는 패킷과 위협 정보를 상세히 분석하여 신규 공격에 대한 위협 대응이 필요하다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에 대응하여 개발된 서비스가 BLUEMAX 에이디에스입니다. BLUEMAX 에이디에스는 시큐아이가 자체 기술을 기반으로 출시한 차세대 anti 디도스입니다. 기존 antiddos 솔루션의 한계점을 보완해서 고성능 하드웨어와 대용량 트래픽 분산 처리에 최적화된 다단계 방어 전용 엔진을 통해 네트워크 기반의 디도스 공격 및 기존 시스템이 탐지하지 못한 신규 디도스 공격을 차단합니다. 또한 다양한 트래픽 세션 제어를 통해 고객의 서비스 가용성 확보를 반영한 시스템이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BLUEMAX 에이디에스의 가장 핵심이 되는 기능을 설명하면서 계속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인증 기반 방어 기능입니다. 디도스 공격에는 좀비 피씨를 동원한 대용량의 트래픽 공격에 서비스 부하를 일으켜 정상적인 사용자들도 문제가 발생했던 사례가 많이 있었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용량의 트래픽 공격을 받는 중에도 정상 사용자들은 원활한 통신 서비스가 되어야 하는데 네트워크망 전체가 부하를 받다 보니 좀비 피씨와 정상적인 사용자들의 이용을 구분하기 어려웠던 것입니다. 이러한 부분을 극복하기 위한 기능이 인증 기반 방어 기능입니다. 에이디에스 인증 절차를 마친 트래픽들은 보호하고 미인증된 공격 패킷을 제어함으로써 공격에 대한 네트워크 장애를 예방하고 정상 사용자들은 통신 서비스를 보장받을 수 있는 그런 기술입니다. 두 번째로는 큐오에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큐오에스는 Quality of Service의 약자로 서비스 품질을 뜻합니다. 서비스 품질이란 한정된 네트워크 용량으로 트래픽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한 기능입니다. 서비스 제공자들은 정책을 통해 우선순위를 정하여 전체 네트워크 트래픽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특정 서비스에 대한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으며 그 외에 급격하게 증가한 특정 트래픽이 다른 네트워크 사용에 영향을 주지 않도록 합니다. 에이디에스는 큐오에스에 대하여 전문 관리자가 유입되는 트래픽 양을 더 세밀하게 제한할 수 있는 전문적인 기능과 동적으로 트래픽 공격을 탐지하고 이를 제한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을 탑재한 에이디에스는 높은 보안성 확보뿐만 아니라 서비스 가용성을 보장해드립니다. BLUEMAX 에이디에스는 고성능 다단계 디도스 방어 전용 엔진이라는 새로운 트래픽 분산 처리 기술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통신 기술의 발달로 트래픽 사용량은 나날이 증가하고 있고 이에 디도스 공격의 트래픽 양 또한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게 되었는데요. 많은 양의 공격 트래픽을 소화할 수 있고 패킷과 위협 정보를 면밀히 분석할 수 있는 고성능 엔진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BLUEMAX 에이디에스는 고성능 다단계 디도스 방어 전용 엔진을 기반으로 대량의 디도스 공격에 신속하고 안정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큐아이의 BLUEMAX 아이피에스 제품에 적용된 하드웨어 full pattern 검사를 통해서 사전에 위협이 되는 트래픽을 인지할 수 있는 기술을 통해 정상 트래픽과 위협이 되는 트래픽을 선제적으로 구분합니다. 그래서 정상 트래픽은 빠르게 전송하고 위협이 되는 트래픽은 단계별 방어 엔진을 통해 상세 검사를 수행하며 발빠른 대응 체계를 구축하게 되는 것이죠. 또한 패킷 종류에 따라 맞춤별 검사를 수행하는 multipath flow와 대용량 트래픽 처리를 위한 병렬 처리된 디도스 탐지 엔진의 시너지로 트래픽을 고속 처리합니다. 올해 국내 통신사에서 디도스 공격으로 인한 트래픽 과부하로 인해 서비스 장애가 발생했던 일 기억하시나요? 개인 가입자는 물론 소상공인들의 영업활동에 차질을 빚어 해당 통신사는 서비스 차질을 겪은 고객을 대상으로 피해 보상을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오픈에이아이 에이피아이를 사용해 자체 도구를 구축하는 이백만 명 이상의 개발자들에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처럼 디도스 공격은 서비스 장애로 인한 피해와 막대한 복구 비용, 평판 손상 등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디도스 공격은 기업뿐 아니라 우리 개개인에도 막대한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해결 과제로 도래하였습니다. 안전한 아이티 환경을 갖추는 것이 점점 중요해지는 지금 BLUEMAX 에이디에스로 더 많은 분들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아이티 서비스를 구축할 수 있는 사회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네, 오늘은 새로운 디도스 보안 시스템 BLUEMAX 에이디에스에 대해 간략하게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